할머니, 할아버지가 가해자. 노인을 겨냥한 조직스토킹의 충격적인 진실과 그로 인한 사회적 재앙. 할머니, 할아버지가 가해자. 노인을 겨냥한 조직스토킹의 충격적인 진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요? 조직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하여 그들을 심리적으로 괴롭히는 일종의 집단적 괴롭힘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직접적인 신체적 폭력을 가하지 않지만 끊임없는 감시와 조롱을 통해 정신적인 고통을 안깁니다. 할머니와 할아버지 같은 노인들이 그 표적이 되는 경우가 잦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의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으며 심지어 어린아이들부터 외국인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노인을 향한 조직스토킹 그 실체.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서로의 관계와 이해를 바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조직 스토킹의 존재는 그 기본적인 사회 구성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노인을 대상으로 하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가해자들은 피해자가 고통을 받는 모습을 보며 쾌감을 느낍니다. 이들은 할머니 할아버지가 슬퍼하는 모습에 조롱의 웃음을 터뜨리며 그들의 고통을 즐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피해자는 매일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죽어라는 비속어와 함께 상스러운 욕이 조용한 밤을 깨뜨리며 그들의 마음의 위협을 가져옵니다. 이러한 행동은 동네 사람들 대부분이 연루되어 있어 어디에서든 가해자를 만나게 되는 불행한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조종되는 가해자 그리고 피해자. 이러한 조직 스토킹에 연루된 가해자들은 과연 스스로의 의지로 행동하고 있는 걸까요? 그들이 평범한 일상에 직면했을 때 그들의 행동이 누구의 조종을 받고 있는가 하는 질문이 필요합니다. 심리적 조작이나 뇌파 생체 실험과 같은 기술이 사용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가해자들조차 이러한 기술에 의해 조종되고 있으며 이는 그들 자신의 자유의지를 박탈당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피해자가 겪는 심각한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